나 꼈어! 오.
개꿀.
뭐야 이거.
잠깐만요, 형! 잠깐만요!
아니. 개꿀.
거의 다 팼는데.
술래잡기 맞아? 이거 왜 바로 시작해? 숨는 시간 어디가?
아, 이거 대신에 술래가 약해.
야, P25 나왔어, P25.
나와, 이 개간년아. 아, 뭘 던지노. 야, 어디 숨을 때인지 다 안다, 이제. 나와라, 그냥. 이제 밖에서 불 지를 거임. 씨발, 화공하면 못 살아남는다. 진짜 솔직히 나와라.
삼국지 얼마나 본 거야?
뒤졌다.
오야.
걸어간다. 진짜 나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, 너네.
야, 너 개쩐다. 어떻게 나갈 생각?
아이. 아, 왜 안 배워줬지? 대가리 배웠는데? 야, 너네 다 어디로 들어간지 다 봤어, 내가.
아, 봤어.
오면 조지는 겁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면 조진다고? 야, 이 개새끼들아.
와봐.
여기잖아.
아닌데요?
아, 저기 맞아. 탑사한 거 봤음.
이걸 봤네. 깜짝이야.
너희들은 포위됐다.
여기서 이렇게? 이렇게?
오케이.
아유, 아, 이게 안 되네, 여기서.
아니면 여기로 들어가서?
아, 어딜 들어가는데 같이 가자.
<laughs>
형 같이 갔다간 저승 같이 간다.
오케이.
어? 어?
어? 뭐임?
어? 뭐임? 아, 나도 깜짝 놀랐네.
아, 정보의 불균형이야, 이거.
캐리.
너무 어렵다. 지금부터 술래잡기 계엄령을 실시한다.
<laughs>
뒤졌다. 순순히 항복해라. 막 비벼.
어?
존나 비벼.
어! 어!
봐봐, 여기 틈 있음.
<laughs>
바보다.
여기 있는데?
너 누굴 찌른데?
이거 눌러 죽이면 되나?
잠시만요. 살려주세요, 형.
UFS 하면 되나? UFS?
형, 살려주세요. 사랑해요.
이거 안 눌리는데?
사랑해요. 어? 안녕히 계세요?
<laughs> 뭐야. 잠깐만.
나 계단으로 올라간다.
방금 누구 봤는데?
뭘 봤다고?
어?
너냐?
예.
어? 어? 어?
<laughs> 뭐야?
<laughs>
야, 488 어딨어?
어이, 깜짝아, 뭐 이거?
안녕하세요? 지금 타겠다. 아, 잠깐 못 탔어!
이리 와.
뭐임?
뭐, 여기 또 어디야?
오자리, 모나리자 뭐임? 어? 뭐? 어?
어디 갔어?
어?
방금 여기 있었는데?
어이? 이건 뭐야?
뭐, 여기 또 어디야?
오, 오, 나이스!
뭐야, 이것도?
아, 도망 진짜 잘 치네. 아, 야, 아, 그만! 성가 그만, 안 보여.
너 잘한다. 어디 있는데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?
돌아와봐, 돌아와봐.
뭐가? 어디? 어디?
기다려, 저.
뭐 던졌다. 아, 씨발려나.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?
어디 오그로한테 소가타를 던져!
근데 왜 그 말을 너가 해?
형, 빨리 말해줘!
<laughs>
동선이가 해줄 거야. 존나 수상해 보이는데, 여기?
어?
어디?
안녕!
오, 뭐야?
뭐야.
안녕!
아, E가 정면에서 보면 텔포구나. 이거 이상한 E 누르면 된다는 그게.
아, 그래?
정면에서 누르면 텔포야. 아, 씨.
야, 저 있다, 임영호!
아, 어디야?
죽여!
야, 이거 무한이야, 섬광?
무한성광이네.
아이.
무빙 뭐야, 저거?
살려주세요.
씨.
살려주세요.
눈뽕 어디게 나가고 있어, 지금.
아니, 안 보여!
야! 야, 뭐 털 갔어? 야, 이씨.
뭐야, 백호.
아, 한 방 떨었는데?
이카르군?
어딨지? 야, 얘 더 이상 족뱅이 안 치는데?
아니, 씨발.
이카르군? 그거예요, 그거.
아, 개웃기네. 뭐야?
아, 야, 근데 섬광 에바야.
나 아니야.
너 말고 누가
나야.
아, 나이스!
아!
야, 안에 뭐가 있는데, 여기?
이상하다.
어?
누가 있는데? <laughs> 아이고, 동선이 큰 거 산다고 했는데 형이 미안하다. 문 닫아줄게. 여기 있을 것 같은데.
우리 공격 대기지.
어?
어?
<laughs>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
오지 마라!
아!
오지 마라!
아!
와, 나이스!
kiting이라니!
피지컬 되면 오든가.
<laughs>
아,
나이스!
잠깐만.
피지컬, 뭐?
지금 당신 누구예요? 아, 뭐야!
근데
어, 있다, 있다, 있다!
저 뭐야, 저 뭐야? 저 뭐야?
하나,
하나, 둘, 셋! 오케이, 오케이, 한 번 더, 한 번 더!
하나, 하나!
하나, 둘, 셋! 아니, 뭐야, 뭐야?
아, 뭐야. 뒤졌다.
이거 소리가 잘 안 들리네.
뭐야, 오케이, 두 명 보냈어.
우와.
자, 이제 어쩔 거지? 안 그래?
씨. 위치 알려줬네.
<laughs> 상남자, 본인 위치를 이미 알려줘.
<laughs>
안 돼! 25초밖에 안 남았는데?
오?
그렇게 여유롭게 해서 찾을 수 있겠나?
아, 좀 더 과감해져야 돼, 좀 더. 좀 더 과감해져야 돼.
맞아요. 좀 더, 좀 더, 좀 더 과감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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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과감하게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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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어,
그렇지, 그렇지.
와!
레전드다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!
이런 거 유일하게 그거야.
왜 안 열렸어, 여기가?
어떻게 그분 하나만 안 열고 가지?
그러니까 점문 하나만 못 열었어.
어디?
어떤 거?
요거.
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오케이, 이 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.
오케이.